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라이프치히와 영보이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치히 독일 일 부 사 위 승패패 승승입니다. 로테이션을 돌릴 듯합니다. 라이프치히가 주중 경기가 있는 주에는 리그에서도 삽을 드는 경우가 있어 이 리스크를 줄여야 하기도 한 상태입니다. 애초에 이 위로 토너먼트로 갈 것이 확정된 상황이라서 라이프치히가 무리할 이유가 하등 없기도 합니다. 그래도 세슈코나 폴센 등 적어도 일 인분 정도의 몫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배치될 것이라 기본적인 전력에서는 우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장자, 오르반, 올모, 베르너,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입니다. 영보이즈 스위스 일 부 이 위 패승무승승입니다. 영보이즈 입장에서는 라이프치히에게 두 골차 정도로 진다면 만족할 듯합니다. 삼 위를 지켜야 하는 미션이 있기는 해도 즈베즈다가 맨시티를 이길 확률이 아주 낮기 때문에 삼 위를 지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애초에 원정에서 자신들의 장점인 점유율 확보가 잘 되는 편은 아니었는데 마카비 하이파나 즈베즈다를 상대로도 원정에서는 중앙 싸움에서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결장자, 이메리, 이텐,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입니다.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높기는 해도 나오는 로테 멤버들의 퀄리티도 아주 맹탕은 아닐 것입니다. 원정에서 영보이즈가 장점인 점유율을 잘 가져오는 양상도 아니었으며 영보이즈가 즈베즈다의 상황을 감안한다면 삼 위를 지키는 것에 만족할 가능성도 클 것입니다. 라이프치히가 승리를 기록할 듯합니다. 다음은 즈베즈다와 맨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즈베즈다 세르비아 일 부 이 위 승승패 승승입니다. 영보이즈전에서는 꽤 인상적인 모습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 실점 두 골을 결국 극복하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 맨시티를 상대로 전반부터 골이 나오면 좋지 못한데 그나마 맨시티를 공략하는 데는 전반을 버티고 후반에 승부를 보는 식이 거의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유씨엘에서 세 경기 연속으로 십오 분 이내에 골을 허용하는 등 즈베즈다의 실점 타이밍이 썩 좋지는 못합니다. 결장자는 없습니다. 맨시티 잉글랜드 일 부 사 위 무승무패승입니다. 맨시티의 변수라고 한다면 로테이션을 아주 크게 돌릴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로드리의 출전 여부가 상당히 변수인데 올 시즌 로드리가 징계로 인해서 빠진 경기에서는 하나같이 맨시티의 경기력이 나사가 빠진 모습입니다. 그나마 체급으로 밀어붙이면 맨시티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는 하나 득점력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 같습니다. 결장자, 스테픈, 도쿠, 데브라이너, 홀란드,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맨시티가 체급으로 밀면 우세한 흐름일 것입니다. 하지만 로드리의 로테이션 여부가 상당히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최근 맨시티의 흐름이나 로드리가 없는 상황에서의 결과가 하나 같이 좋지는 못해 맨시티의 공격력을 이번 경기에서 백 퍼센트 신뢰하기는 어렵습니다. 언더 삼 점 오를 찍는 것도 낫겠습니다.
다음은 에이티 마드리드와 라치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레티코 스페인 일부 삼 위 승승승패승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제법 수비진이 불안하기는 했는데 수비진의 로테이션이 돌아갔다는 점을 생각하면 참작 여지가 없지는 않습니다. 이 경기에서 이기고 일 위를 확정지어야 토너먼트 일정이 수월해져 시메오네 감독이 알메리아 전에서 로테이션을 돌린 것은 나름 합리적입니다. 애초에 전방 세 명의 활약이 지난 경기에서도 괜찮았고 라치오를 상대로는 피지컬적인 측면에서도 우위에 서 있다는 점은 명확합니다. 결장자 비톨로, 르마, 바리오스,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라치오 이탈리아 일부 십이 패승승승무입니다. 일단 십육 강 진출은 확정이나 현재로서는 중원의 힘에서 딸리는 양상입니다. 이 위로 통과하는 것이 유력할 듯합니다. 특히 카탈디가 로벨라의 공백을 메우러 나와야 하는데 발이 느리고 압박에 취약해서 아틀레티코 같이 압박에 능하고 동적인 팀을 상대로는 상극이죠. 지난 시즌 같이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압박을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상황이라면 또 모르겠으나 올 시즌에는 리그에서도 중원 기복이 상당히 심합니다. 결장자, 이삭센, 로마뇰리, 로벨라, 파트리크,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일단 지난 경기 흔들렸던 수비진은 로테이션을 돌린 상황이었다고 판단한다면 참작의 여지가 있습니다. 피지컬적인 면모에서 아틀레티코가 기본적으로는 우위인 상황이고 이를 이용해서 상대 빌드업을 저지하는 식의 운영으로 주도권을 잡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아틀레티코가 상당히 홈에서 강세를 보인다는 점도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아틀레티코가 유리한 상황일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셀틱과 페예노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틱 스코틀랜드 일부 일 위 무패승승패입니다. 꼴찌가 확정된 상황이나 유씨엘에서의 승리를 거두고 싶은 듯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오현규를 선발로 내세우는 등 생각보다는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이 경기를 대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공격적인 성과를 제법 내기는 했는데 적극성이 후반 페이스 조절에 문제를 일으키거나 카드 트러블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 사실상 양날의 검으로 작용하는 양상입니다. 결장자, 메카시, 아바다, 하타테, 마에다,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입니다. 페예노르트 네덜란드 일부 이 위 승승패패승입니다. 이 경기에서 저도 삼 위를 유지하면서 유로파로 가는 것이 확정인 상황입니다. 일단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공격적인 스타일을 유지할 것이고요. 원정에서 라치오 아틀레티코에게 지면서 부진한 모습이기는 했는데 오히려 라치오와 아틀레티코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등 페예노르트의 경기력이 홈 원정에서 차이가 크다고 보기는 어려웠다고 보는 편이 낫겠습니다. 결장자, 자한바크슈, 니에우쿠프, 하트먼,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입니다. 셀틱이 상당히 페이스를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나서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공격에서야 효과가 어느 정도 있기는 했지만 수비적인 페이스 저하와 카드 트러블이라는 변수로 이어지는 것이 자주 관찰되는 중입니다. 페예노르트의 원정 경기력도 결과와는 별개로 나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페예노르트의 우세를 기대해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